강아지가 소파를 물어뜯으려는 순간 갑자기 도망칩니다. 이유 없이 도망간 게 아니라 바로 이걸 뿌린 직후였습니다. 강아지는 왜 이 액체를 피하는 걸까요? 심지어 보호자 본인이 맛을 봐도 얼굴이 찌푸려질 정도인데요. 강아지도 사람도 혀가 얼얼해지는 신맛과 쓴맛 때문입니다. 이 스프레이의 정체는 바로 쓴맛 스프레이. 강아지의 후각과 미각을 자극해 씹고 핥는 행동을 원천 차단합니다. 시판 제품부터 디아이와이까지 다양한 방식이 있지만 원리는 같죠. 사과식초, 레몬, 후추만 있어도 충분. 이렇게 하면 집에서도 직접 만들 수 있습니다. 우선 사과식초 한 컵에 후추 한 큰술을 넣습니다. 그리고 레몬 한 개만큼에 해당하는 약 사십, 오십 그램 혹은 네다섯 큰술에 해당하는 레몬즙을 넣고 물 한 컵을 넣어줍니다. 이 용액을 잘 섞고 한 시간 정도 숙성시킵니다. 숙성시킨 용액을 스프레이 통에 넣고 필요한 곳에 뿌려주면 됩니다. 단, 이런 점은 주의해야 합니다. 첫 번째, 상처에는 절대로 뿌리면 안 됩니다. 두 번째, 눈, 코, 입 주변으로 뿌리면 안 됩니다. 세 번째, 강아지 혹은 주인에게 알러지가 있거나 특이 체질이라면 수의사와 우선 상담해야 합니다. 강아지가 소파나 신발을 계속 물어뜯는다면 이 스프레이 한번 만들어서 뿌려보세요. 바로 달라질 겁니다.